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hololive 데바이스 리그로스 소속의 연주가 드디어 보이스를 판매한다고 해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왜 난리가 났냐면 연주가 옛날에 한 말이 있어가지고 난리가 난 거예요. 연주가 옛날에 너는 보이스팩 안 내냐 이렇게 물어가지고 연주가 나는 보이스팩 따위는 내고 싶지 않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해가지고 지금 보이스팩 나온다니까 난리가 난 겁니다. 일단 보이스팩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짧게 설명을 하자면, 보이스팩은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서 아이리 칸나, 아야츠노 유니와 크리스마스 데이트 드라마 씨디 같은 거야. 그러면 재생을 딱 하면 칸나가 야 비네리 이러면서 날 막 불러. 그러면서 혼잣말을 막 해요. 마치 내랑 대화하는 것처럼. 비네리 너 안 추워? 이러면서 왜 이렇게 춥게 다녀? 이러면서 막 이거 내가 딴 목도리라면서 나한테 막 목도리를 막 매줘. 나 없다고 외롭지 않았지? 이러면서 어! 그러면서 크리스마스에 칸나랑 내랑 데이트하는 이야기가 막 나온단 말이야. 이게 십덕장사라고. <laughs> 너네들이 오글거린다고 생각하잖아. 오타쿠들은 이거 좋아해요. 너네들은 인방방송 보는 놈들이라서 오글거린다고 하지만은 오타쿠들은 원래 이런 거 즐기는 친구들이라서 버튜버가 이런 거 내주길 바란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발렌타인데이 드라마 씨디, 크리스마스 드라마 씨디, 그 다음에 할로윈 드라마 씨디, 생일 특별 보이스 막 이런 게 막 나와. 그래가지고 호로라이브에서는 이런 거 내주는 게 당연한 거야. 전통 같은 것도 아니야. 원래 오타쿠 업계는 드라마 씨디 보이스팩으로 굿즈로 돈 벌어 먹는단 말이야. 그쵸? 그래가지고 연주야 너는 왜 안 내냐? 이러니까 연주가 나는 그런 거 하기 싫다 이렇게 말해버린 거야. 그러면서 왜 하기 싫냐? 뭐 꼭 싫다는 건 아닌데 아직은 시기상조다. 왜? 나는 여러분들한테 노래로서 기억되고 싶다. 나는 노래하는 이미지를 갖고 싶다. 오토노세 카나데 하면 V싱어, 노래하는 버튜버라는 이미지를 갖고 싶은데 지금 내가 초창기부터 보이스팩을 내버리면 사람들이 나를 노래로 기억하는 게 아니라 그냥 성우로서 기억할 거 아니냐. 드라마 씨디나 천에는. 그렇지만은 나는 노래에 진심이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노래로서 기억되고 싶기 때문에 지금은 아직 시기상조라서 보이스팩을 내고 싶지가 않다. 요런 식으로 말을 했다 이거야. 그쵸? 그랬는데 이번 오백만, 오백만이란다. <laughs> 오십만 기념 굿즈 보이스팩이 나와가지고 지금 논란이 되고 있다 이거예요. 어이가 없죠. 그러면 연주야, <laughs> 너는 지금 오십만 기념 보이스팩이 나온다는 거는 지금 네 기준으로 네가 생각하기에는 네가 아티스트로서의 이미지가 완성이 됐기 때문에 보이스팩을 내는 거야? 아카펠라 때문에?
<laughs> 무슨 소리야. 리그로스에서 제일 잘 부르는 거는 하지메예요. 연주는 제일 잘 부르는 것도 아닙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 연주의 과거 이 발언이 논란이 됐던 이유는 뭐냐면은 아까도 말했죠. 아이리칸나 때 이야기 때 버튜버들은 가수가 아니기 때문에 노래를 못합니다. 그리고 연주는 그런 버튜버들 중에서도 노래를 더욱더 못해. 근데도 노래도 못하는데 자기가 아티스트라는 개소리를 하는 애라 가지고 안 그래도 반응이 별로 안 좋은 상태인데, 그러면 노래를 못하는 버튜버들 입장에서는 팬들이 내 노래를 들어주게 만들려면 노래 외의 장점을 어필하고 팬들의 사랑을 받을 필요가 있단 말이야. 그쵸? 그래가지고 못하는 노래도 애정으로 들어줄 팬들을 모으기 위해 가지고 열심히 노력해야 되는 와중에 연주는 그런 노력조차 안 하겠다고 선언한 거라서 욕을 오지게 처먹었다 이거예요. 게다가 웃긴 건 뭐냐면은 자기보다 노래 잘하는 선배 버튜버들도 이런 식으로 똥꼬쇼 하면서 보이스 오글거리는 어, 드라마cd 녹음해가면서 열심히 활동해서 구독자 모아가지고 그래가지고 노래 부르고 활동하는데, 자기는 그런 선배들이 노력에 빨대만 꽂아가지고 구독자 오십만 달성한 주제에 선배들의 노력이 부끄럽다, 나는 저렇게 하고 싶지 않다, 오글거린다 이렇게 말한 거라 가지고 욕을 오지게 처먹었다 이거예요. 그렇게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팬들을 모아준 선배들의 노력을 비웃은 거란 말이야. 그쵸? 그러니까 욕을 안 먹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선배들이 그렇게 했으면 자기는 군말 없이 해야 되잖아. hololive 들어왔으면 그대로 해야 된단 말이야. 그쵸? 근데 얘는 그런 선배들의 노력을 무시하고 나는 그렇게 하기 싫으니까 안 할래 라고 한 거라 가지고 논란이 된 거다 이거예요. 어쨌든 연주의 저런 행동은 진짜 개념 없는 행동이긴 했어요. 연주가 이 오타쿠 업계에 대한 개념이 부족했고 이 사실상 안 하려고 했던 이유는 여러분들처럼 똑같이 오글거려서 그런 겁니다. 부끄럽잖아 녹음하기. 그래가지고 하기 싫으니까 이런 식으로 변명을 한 겁니다. 생각을 해봐. 일반인 여자애한테 가가지고 너 이제 드라마씨디라고 이거를 연기를 해줄래? 이러면서 오타쿠들한테 아양 떨고 오타쿠들한테 뽀뽀 츄 이러고 이런 거 하고 싶냐고. 오글거리잖아 솔직하게. 이런 거 안 해도 돈 많이 버는데 꼭 이런 거 해야겠냐 이런 생각이 먼저 든단 말이야. 그쵸? 그래가지고 드는 생각이 나는 가수로서 멋지게 성공해서 멋지게 살고 싶지 이런 거 오글거리는 거 하고 싶지 않다, 오타쿠들한테 아양 떨고 싶지 않다 이런 거예요. 근데 노래도 못하는 게 이딴 소리 하니까 더 욕을 처먹은 거야. 최소한 스이세이처럼 노래로 성공하고 노래로 인기 많은 애면 이렇게 오글거리게 장사 안 해도 돼. 그냥 어 고맙다 이런 거 해도 아 이게 스이세이답지 이러면서 넘어간단 말이야. 그쵸? 근데 연주 같은 애는 온갖 아양을 다 떨어야 돼. 노래도 못하니까. 그쵸? 근데 노래도 못하는 게 나는 가수니까 그런 거 안 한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니까 논란이 터진 거다 이거예요. 어쨌든 이런 연주의 말과 행동들은 오타쿠 사업에 대한 무시였고 hololive 선배들에 대한 무시였기 때문에 크게 논란이 됐던 겁니다. 솔직히 선배들이라고 다 하고 싶어서 했겠어? 오글거렸다고 생각하는 선배들 있었어. 물론 원래부터 이런 거 하던 선배들이 많았죠. 뭐 사쿠라, 미코, 나 다른 애들도 다 이런 보이스팩으로 오히려 더 야한 것도 찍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거 좋아하면서 찍는 친구들도 많긴 했는데 <laughs> 그쵸? 근데 니코동에서 인방하다가 온 친구들은 요런 거 찍으라고 하면 오글거렸는데도 회사가 하라고 하니까, 그리고 이게 오타쿠들이 좋아하는 거니까, 팬들이 좋아해 주는 거니까 여지껏 했단 말이야. 이런 거 해야지 팬들이 계속해서 날 좋아해 줄 거고 다른 신규 팬들도 나를 좋아해 줄 거라고 생각하니까 인기를 끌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한 거란 말이야. 근데 선배들이 다 있는데 지는 뭐 잘났다고 안 하냐고. 지가 뭐 구라처럼 구독자가 삼백만 명이야 뭐야. 야, 구독자 삼백만 명이 구라가 하기 싫다고 하면 안 할 수 있어. 맞잖아. 그니까 개념 없는 행동이었다니까. 모르고 한 행동이 멍청한 행동이었다니까. 구라 정도면 이런 거 안 해도 인기 많으니까 하기 싫다고 하면 회사도 강요 못해요. 그런데 인기도 없어, 노래도 못해, 아무것도 내세울 게 없는데 이딴 짓거리를 하고 있으니까 지금 욕을 오지게 처먹었었다 이거죠. 어쨌든 뭐 오십만 기념 보이스 내는 거는 뭐 낼만해서 내는 것 같아요. 그쵸? 솔직히 크리스마스 데이트 보이스 같은 거 아니잖아. 그쵸? 크리스마스 데이트 보이스 이랬으면 <laughs> 오글거려서 찍기 싫었을걸? 근데 원래 오십만 기념이라도 크리스마스 기념 데이트 보이스로 하는 게 맞았어요. 그러면서 유튜브 오십만 달성했어. 이게 다 오마이라 덕분이야. 고마워. 오늘 그 오십만 달성하게 해줘서 고맙다는 감사의 기분을 전하기 위해서 내가 어 디즈니랜드 어 자유이용권 니 것까지 준비했다. 오늘 나랑 같이 이, 이 놀이공원에서 재밌게 놀자 이러면서 드라마 씨디를 해야 되거든? 이게 맞아 연주야. 어? 근데 연주는 부끄러워서 이걸 안 차고 어? 대충 어 오십만 고마워요 여러분 이러고 말 거라서 내가 이거 괜히 진짜 벌써부터 실망스러워. 그쵸? 근데 뭐 반대로 정신 차렸을 수도 있어요. 정신 차려가지고 저 데바이스 그 스텝한테 케이크 이지메도 당하고 이러니까 아 내가 이대로 가다가는 망할 수도 있겠다, 뭐든 해야겠다 이래가지고 정신 차려가지고 보이스팩도 자기가 하겠다고 해가지고 내는 걸 수도 있고, 그쵸? 그랬을 가능성도 있다 이거죠. 일단은 들어봐야지 알 것 같아. 보이스 드라마를 들었는데 대충 오십만 감사하다 이러고 끝나면 진짜 나쁜 애예요. 그쵸? 근데 그 보이스팩에서 너무 부끄러운 거 꾹꾹 참으면서 みんな 오십만 ありがとうみんな大好きだよ 쭈 이러면 다 내려놓은 겁니다. 이때부터는 연주 시즌투야. 다시 제정신 차린 연주. 어, 모든 고난과 역경을 견디고 스텝의 케이크 이지매에 단련된 연주. 이제부터는 새로운 연주의 시작인 거야. 그쵸? 다 내려놨어. 백만 달성을 위해 쉴 새 없이 달리는 새로운 연주의 탄생인 거야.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데이트 드라마 씨디도 기대할 수가 있다. 이거죠. 어쨌든 회사가 오타쿠 회사기 때문에 이런 거 낼 수밖에 없어요. 자기가 거부한다고 해가지고 영원히 거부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이게 회사의 컨셉이고 이렇게 오타쿠 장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자기는 가슴 드러내고 그런 노출도 많은 일러스트 싫다 이런다고 해가지고 안 나오는 게 아니고, 자기는 무네 오빠이 마스파토, 어? 다키마쿠라 이런 거 싫다고 해서 안 나오는 업계가 아니라니까. 이런 게 싫으면 버튜버 장사를 하지 마. 오타쿠 상대로 장사하는 게 버튜버인데 페미 애들이 와가지고 자기들은 그런 거 싫거든요. 왜 그런 식으로 여자애를 자꾸 벗기려고 하세요? 꼭 이런 걸 만드셔야겠어요? 여러분들 가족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이런 애들이 있다니까. 페미 소리 듣기 싫으면 회사가 시키는 대로 오타쿠 장사하라고 하는 거 그냥 하시길 바랍니다. 드라마cd 오글거려서 싫다 이딴 소리 하지 말고, 그쵸? 하라는 대로 해. 그냥 인기 없으면 괜히 뻗대다가 케이크로 조롱이나 당하지 말고 이지매나 당하지 말고 하라는 거 그냥 합, 합시다 제발. 사카마타도 아, 개겼다가 지금 첫 까이는데 연주야 너는 그냥 가늘고 길게 가자. 좀 헛소리 하지 말고, 그쵸? 어쨌든 오늘은 연주에 대한 이야기를 또 잠깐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